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 어, 이천이십사 학년도 우리 한양대학교 온라인 모의논술 아, 상경계열 인문논술 해설 강의 프로그램입니다. 아, 저는 이번 출제에 참여한 아, 국어국문학과에 재직 중인 유성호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이번 이천이십사 학년도 신입학 전형 어, 모의논술은 어, 대체로 평이한 어, 난이도를 어, 유지하면서 여러분들의 어, 응용적인 사고까지 묻는 그런 어, 지문으로 어, 출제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어, 풀어보셨을 이 문제를 어, 어떻게 이해하고 또 어떻게 요령 있게 어, 좋은 답안을 쓰는지에 대해서 짤막하나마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어, 제시문을 한번 보죠. 아, 그러니까 무, 발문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어, 문제는 이러합니다. 아, 가와 나의 제시문이 있는데 어, 가에는 어, 플라톤이라고 하는 고대 철학자의 대화편에서 나온 어, 파에드로스라고 하는 그런 책에서 인용한 어, 고전 사례입니다. 여기에는 테우트라는 신과 타모스라는 왕이 나와서 대화를 합니다. 그래서 그 두 사람이 조금 대립적인 관점을 취하고 있는 사례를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수험생으로서는 그 두 분이 취하고 있는 어, 관점의 대립성이 어떤 것인지를 어, 파악을 해야 되는 과제가 당연히 도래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의 제시문이 나오는데 나에는 이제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현재적 상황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읽어보시면 알지만 최근 우리 사회를 감싸고 있는 어, 문명의 변화 중에 어, 아주 큰 충격과 변화의 가능성을 예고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의 어, 이제 확장과 또 우리가 예측하기 어려운 그 이제 어, 뭐랄까요, 발전, 이런 것들이 우리 사회에 끼칠 영향에 대해서 쓰고 있는 제시문이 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라고 하는 제시문을 파악해서 바로 그들이, 여기서 그들이라고 하는 것은 테우트와 타모스겠죠. 이 둘이 각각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떤 판단을 할지를 한번 유추하여 서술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과거에 그 고대 철학자의 글에 나오는 두 사람이 에이아이라는 것을 알 수는 없죠, 당연히. 그러나 관점의 연속성과 어, 동일성을 일단 어, 전제하고 어, 테우트라면 이 상황을 어떻게 유추했을 것인가, 타모스라면 어떻게 유추했을 것인가 하는 것을 어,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연결을 해보라는 그런 뜻이죠. 그러면 아마도 테우트는 나의 상황에 대해서 어떤 관점을 취할 것이고 타모스는 어떤 관점을 취할 것이고 역시 대립적인 관점을 취하겠죠. 바로 여기서 근거를 찾아 이제 본인의 입장을 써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입장이라면 기역과 니은 각각의 상황에 대해서 어떤 판단을 어, 내릴지를 써보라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그러면 테우트와 타모스는 어떻게 대립적인 관점을 취할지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 저희가 이걸 다 읽을 만한 시간적 여유는 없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이 테우트란 사람이 문자를 발명해서 이집트인들을 더 지혜롭게 그리고 기억을 잘할 수 있게끔 할 것입니다 해서 기억과 지혜의 묘약으로 문자를 어, 어, 이 왕에게 제시합니다. 그랬더니 타모스는 오히려 이 재주 많은 테우트 신에게 어, 이렇게 약간 항변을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문자를 배우면 그것에만 의존해서 오히려 기억을 잘하는 것이 아니라 망각의 어, 이 어떤 어, 효과를 띌 것이다. 그래서 오히려 지혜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문자에 의존하는 지혜 있는 사람이 되어서 오히려 어, 사람들이 망각에 빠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비판적 견해를 내세웁니다. 그러니까 문자라고 하는 발명품이 아주 효용성이 있고 지혜롭게 한다는 어, 이 테우트의 관점과 오히려 그런 문명 발전, 문자의 발견이 어, 그 인간을 더 어, 지적 능력을 떨어뜨린 그 우려를 제시하고 있는 이, 어, 이 타모스와의 에, 그 관점의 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나에는 어떻게 지금 어, 요즘에 우리 돌아가는 현재적 그, 어, 관점을 제시하고 있을까요? 에이아이 기술이 급속도로 발전하면서 어, 우리의 지능이라는 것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예, 변화의 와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그 밑줄 그은 기역과 니은을 보실까요? 기역은 이런 관점입니다. 학생의 지적 성장을 도모하는 교육기관의 교수학습 상황이 있겠죠. 다음에 또 이런 대학이라고 하는 교육기관의 관점이 있는가 하면 니은에서 보면 시장 상황에서 정보를 분석하고 종합해서 상품이나 서비스의 공급 시기와 규모를 결정해야 하는 기업의 관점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이제 아, 인간적이고 어, 어떤 실존적인 또는 학문적인 그런 관점이 있을 것이고, 또는 이제 반대 관점에서는 어, 자본의 논리를 확장하고 어, 편의를 도모하며 또 효용성의 관점이 있겠죠. 그렇다면 어, 문자를 사이에 두고 대립적인 관점을 취한 어, 두 사람의 관점이 이 두 개의 견해를 어떻게 어, 받아들일까를 여러분들이 파악해서 어, 써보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시면은 어, 테우트 어, 처음에 문자를 발견했던 테우트의 관점에서 보면은 어, 말하자면 어, 이 에, 기억, 어, 즉 어, 이 교육기관의 관점이라기보다는 오히려 효율성을 높이고 그걸 통해서 어, 기억의 어떤 그, 어, 그 어떤 능력을 신장시키는 에이아이의 어, 순기능에 대해서 찬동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유추가 가능하겠죠. 반면 이 어, 이제 테우트의 그런 관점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테우스, 어, 여기 타모스의 관점에서 보면은 바로 학생들의 지적 성장을 도모하는 교육기관의 상황에 대해서 더 우호적으로 접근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물론 학생들이 그걸 크로스해서 어, 이렇게 다른 진술이 가능하지만 어, 이 문제를 출제한 입장에서 보면 그러한 것이 더 연속적인 고 타당한 유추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바로 그런 이질적인 텍스트를 연결해야 한다는 점에서 조금 수준 높은 사고력을 요구하는 측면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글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 이번에는 이제 채점이 따로 어, 이 수반되지 않기 때문에 어떤 답안이 여러분들이 어, 더 이제 수정되고 또 더 좋은 답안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상승되는지는 조금 어, 그 저희가 어, 제시하지 못하지만 어, 논술 예시 답안에 에, 여러분들이 어, 한번 예, 몇 차례 읽어보셔서 바로 그 테우트가 문자를 바라보는 관점의 연장선과 다음에 타모스가 문자를 바라보는 관점의 연장선에서 에이아이의 적극적인 활용이 어떻게 순기능과 역기능을 가지는지를 이렇게 어, 맞춰주시면, 그러니까 A라고 하는 고전 지문과, 아, 가라는 고전 지문과 나라고 하는 현재 상황의 에이아이의 가능성과 한계를 연결해 주시면은 어, 여러분들이 어, 짧으나마 그, 그 문장, 예, 짧은 분량에서 여러분들의 사고력을 어, 입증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 이러한 상황 판단과 문제의 어떤 이해가 곧바로 논술의 어, 채점과 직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 문제를 인지하고 자신의 그 이제 어, 사고를 이렇게 조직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어, 논술에는 당연히 그것을 자기가 문장으로 또 조직하고 어, 이렇게 서술하는 일종의 어, 그 문장을 구성하는 능력도 우리가 같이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상경계열은 인문계열보다 좀 덜하지만 여러분들도 어, 보편적이고 타당한 어휘와 문장을 쓰는 그런 어, 훈련을 또 짧은 시간이지만 꼭 어, 충실하게 어, 가지셔서 이렇게 어, 모의 논술 예시 답안처럼 어, 이렇게 잘 어, 정돈된 그런 답안을 쓰도록 여러분들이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보기에 어, 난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아주 만만한 문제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질적인 텍스트를 이렇게 연결해야 되는 유추적 사고를 묻는 한양대학교 이번엔 모의논술 상경계열 인문 논술에 어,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어, 어, 목표하신 성과를 응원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이천이십사 학년도 한양대학교 온라인 모의논술 상경계열 수리논술 해설 강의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저는 한양대학교 수학과 재직 중인 김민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수리논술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리논술은 음, 크게 세 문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이해, 이해하고 이 정적분, 극한 등에 대한 지식을 활용해서 이 원하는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지를 묻는 문제이고요. 두 번째 문제는 수열의 귀납적 정의를 이해해서 이 수열을 계산할 수 있는지를 묻는 문제이고, 이 세 번째 문제는 확률과 통계에 나오는 이 다양한 개념들을 좀 포, 포괄적으로 이해하고 있는지를 묻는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각 문제를 한 문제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일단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주어진 이 차 방정식이 어, 죄송합니다. 이 주어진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도록 하는 그 두 실수 B, C가 나타내는 점, 어, 이, 이런 곡선을 이룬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꼭지점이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는 정사각형 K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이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도록 하는 비씨의 그 자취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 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이용하면 근이 이런 식으로 주어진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죠. 중근을 갖는다는 말은 이 루트 안에 있는 값이 영이 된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 비제곱 마이너스 c가 영이 되는 그 비씨를 모두 모아놓은 어, 것이 곡선 C를 이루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 B축과 C축을 그려서 이 C는 비제곱이라는 곡선을 그려보면 다음과 같은 음, 포물선이 그려지게 되겠네요. 그리고 이 포물선은 일 콤마 일을 지나는 이런 곡선이 되겠죠. 그런데 이제 R이 일보다 큰 양의 실수이고 그때 이 네 점을 꼭지점으로 갖는 정사각형을 K라고 했으니까 그 K도 마찬가지로 일보다 큰 어떤 R에 대해서 이 점 네 개를 꼭지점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그려보면 다음과 같이 주어지게 되겠죠.
소문항 A를 보면 이 정사각형 K의 넓이를 케이알, 그리고 이 곡선 C와 정사각형 K의 윗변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에이알이라고 했으니까 이 넓이를 각각 구해서 이 B를 한번 구해봅시다. 이때 케이알은 이 정사각형의 넓이인데 한 변이, 한 변의 길이가 이알이기 때문에 이알 곱하기 이알 해서 사알 제곱이 되겠죠. 그리고 에이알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에 둘러싸인 이 넓이이기 때문에 여, 여기에 해당하는 이 두 점을 계산한 후에 이 점부터 이 점까지 R 빼기 이 포물선을 적분을 해주면 되겠죠. 그때 이 점은 마이너스 루트 R과 루트 R로 주어지게 됩니다. 왜냐면은 이 교점이 음, y좌표가 R이기 때문에 y좌표가 R이 나오려면 x좌표는 루트 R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 점이 루트 R이 되고 마찬가지로 이 점은 마이너스 루트 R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R부터 루트 R까지 R 빼기 B제곱을 B에 대해서 적분하는 것으로 이해를 할 수 있죠. 이 안에 들어있는 함수가 y축으로 대칭이기 때문에 영부터 루트 R까지 적분한 것의 두 배로 계산을 할 수 있고요. 이 안에 있는 함수를 b에 대해서 적분했기 때문에 알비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b의 삼승이 되고 영부터 루트 R까지 적분을 해주면 삼분의 사의 R 루트 R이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이 문제에서 묻고 있는 케이알분의 에이알을 계산을 해주면 다음과 같이 삼 루트 R분의 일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이 극한값을 계산하는 문제였는데 이 K분의 K는 단순히 일이고 그리고 K분의 A는 우리가 방금 앞에 문제에서 계산을 했었죠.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이 극한값은 일 빼기 삼 루트 R분의 일의 극한값을 계산하는 게 되고 R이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극한값은 영이 되어서 답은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도 알아야 되고 이 정적분이나 극한 등에 대한 이런 지식도 알아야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이 수열의, 수열이 귀납적으로 정의가 되어 있을 때 이 수열을 실제로 계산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묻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에이 원은 양의 실수이고 그리고 일보다 큰 자연수 n에 대해서 이 에이엔이 이 에이엔 마이너스 일에 대한 어떤 식으로 주어져 있는 거죠. 정확히는 이 에이엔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을 한 변의 길이로 하는 그 정육면체의 부피에다가 사를 곱해서 얻어진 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음과 같은 정육면체의 한 변의 길이가 에이엔 마이너스 일일 때 부피, 그러니까 그 길이를 세제곱을 하면 되겠죠. 그 세제곱을 한 거에다가 사를 곱해서 얻어낸 이 에이엔을 음, 다음과 같이 어, 표현을 할 수 있고요. 이때 첫 장부터 오 항까지의 곱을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다음과 같이 귀납적으로 정의된 이 수열의 이 값을 차례대로 계산을 해볼 수 있겠죠. 첫째 항 에이 원은 에이 원이고 에이 투는 사 곱하기 에이 원의 삼 승이고 세 번째 항은 사 곱하기 에이 투의 삼 승인데 방금 구한 에이 투를 집어넣어서 다음과 같은 표현을 얻어낼 수 있죠. 이것을 반복하면 네 번째 항도 이런 식으로 얻어낼 수 있고 다섯 번째 항도 이렇게 얻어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첫 장부터 제오 항까지의 곱을 음, 방금 구한 그 값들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보면 다음과 같은 식을 얻어낼 수 있죠. 그런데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값들은 각각 등비수열의 합이죠. 그러니까 공비가 삼인 등비수열의 합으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물론 항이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단순히 더해도 되지만 다음과 같은 등비수열의 합의 공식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 더하기 삼은 사가 되고 그다음에 일 더하기 삼 더하기 구는 십삼이 되고 이 값은 어, 이 n에다가 뭐 삼을 넣는 거죠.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해보면 사십을 얻을 수 있고 얘는 팔십일까지 더했으니까 여기에다가 n에다가 사를 넣은 걸로 계산을 해볼 수 있죠. 계산을 해보면 백이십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다 더해주면 사의 오십팔 승 곱하기 에이 원의 백이십일 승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 값이 이의 삼백오십팔 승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이에 대한 거듭제곱으로 표현을 해주면 이의 백십육 승 곱하기 에이원의 백이십일 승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값이 이의 삼백오십팔 승이 되도록 하는 에이원을 먼저 계산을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은 다음과 같은 계산을 통해서 에이원이 이의 제곱, 그러니까 사라는 것을 얻어낼 수 있고요. 에이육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앞에서 계산했던 것과 같은 작업을 또 반복을 해주는 거죠. 이번엔 에이육은 사 곱하기 여기서 구한 에이오의 삼 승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주어지고요. 이것도 다시 표현을 해보면 사의 지수에 등비수열의 합이 들어가 있는 형태로 표현이 됩니다. 아까 우리가 생각했던 그 등비수열의 합의 공식을 다시 이용을 해주면 좋겠죠. 이번에는 n이 음, 오인 경우죠. 그 경우에 n, n에다가 오를 넣어서 계산을 해보면 삼백육십사가 나오고요. 계속 이의 거듭제곱으로 다 주어졌으니까 이의 거듭제곱으로 써주면 이의 칠백이십팔 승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문제는 이 수열의 귀납적 정의를 이용, 이해해서 수열을 실제로 계산할 수 있는지를 묻는 문제였습니다. 마지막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제 일, 이, 삼, 사 번 이 네 팀이 참가하는 어떤 농구 대회가 있는데 자기 팀을 제외한 다른 팀들과 모두 한 번씩 경기를 치르는 그런 대회인 거죠. 다음과 같이 순위가 결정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모든 경기에서 무승부는 없고 모든 팀이 어, 모든 경기에서 이제 한 팀이 이길 확률이 이분의 일로 주어지는 그런 게임이고요. 그리고 경기의 승패가 다른 경기의 승패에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모든 경기는 이제 독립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죠. 이 마지막 조건이 재밌는데 일단 승리가 많을수록 더 높은 순위를 가지는 거는 이제 굉장히 자연스럽죠. 근데 이제 승패가 같은 팀이 두 팀 이상 나왔을 때는 이 팀의 번호가 클수록 더 높은 순위를 갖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 번 팀은 팀의 번호가 낮기 때문에 불리한 거죠. 더 낮은 순위를 갖게 될 거기 때문에. 모든 경기를 치렀을 때 일 번 팀이 사 위가 될 확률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총 네 팀이 있고 어, 모든 팀이 한 번씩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총 이루어지는 경기는 여섯 경기가 되겠죠. 그 중에 우리가 궁금한 것은 일 번 팀이 사 위를 할 확률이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 일 번 팀이 사 위를 하게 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일 번 팀이 한 번도 승리하지 못한다면 자연스럽게 사 위가 되겠죠. 이 경우에는 다른 팀이 어, 똑같이 영승을 하더라도 일 번 팀은 이 숫자가 낮기 때문에 어, 자, 자동으로 사 위가 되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일 번 팀이 일 승을 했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 만약 다른 팀들 중에서 영승을 한 경우가 있을 때는 일 번 팀이 사 위에서 벗어나게 되겠지만 다른 팀들도 모두 만약에 일 승을 일 승 이상씩을 했다. 그러면은 일 번 팀은 사 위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두 경우를 어, 살펴보면 되는데 다른 경우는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일 번 팀이 일 승을 하는데 <clears throat> 다른 팀들 중에 어, 이거는 영승 팀이어야 되죠. 그러니까 영승 팀이 존재를 하면 일 번 팀이 사 위를 하지 않게 되겠죠. 그리고 일 번 팀이 이 승 이상을 했을 때는 일 번 팀이 절대로 사 위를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일 번 팀이 사 위를 하기 위해서는 음, 어, 그러니까 일 번 팀이 이 승 이상을 만약에 했다고 하면은 나머지 경기는 네 경기가 되고요. 그럼 나머지 세 팀 중에 적어도 한 팀은 일 승 이하인 그런 팀이 생기게 되겠죠. 그러니까 모든 팀이 이 승 이상씩을 하려면은 경기가 총 여덟 경기가 필요하다는 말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어, 나오지 않죠. 그래서 나머지 세 팀 중에 적어도 한 팀은 일 승 이하가 되고요. 그러면은 그 팀이 사 위가 될 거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일 번 팀이 사 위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산, 그 고려해야 될 경우는 딱 이 두 가지. 일 번 팀이 영승을 하거나 일 번 팀이 일 승을 하는데 다른 팀들이 모두 일 승 이상씩을 거두는 경우, 이 두 가지 경우만 고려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확률 변수 x를 일 번 팀의 승수라고 두면은 다음과 같은 이항분포를 따르죠.
이것을 이용해서 첫 번째 경우에 확률을 먼저 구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일 번 팀이 영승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x가 영인 확률을 계산을 해보는 거죠. 이 경우는 이항분포를 따른다고 했기 때문에 삼 씨 영 곱하기 이분의 일의 영승 곱하기 이분의 일의 삼승 이것을 계산해주면 되고, 이걸 계산해보면 팔분의 일이 되겠죠. 이 경우는 비교적 간단하게 구할 수 있었고요. 두 번째 경우, 그러니까 일 번 팀이 일 승을 거뒀는데 다른 팀들은 모두 일 승 이상을 하는 경우 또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이 말은 다른, 다른 팀들 중에 영승 팀이 없다는 말이죠. 그런데 몇 가지 관찰을 해보면 영승 팀은 두 팀이 나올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영승 팀이 그 영승 팀이 두 팀이 있다면 두 팀도 사실 서로 경기를 했을 텐데 무승부가 없다고 했기 때문에 적어도 한 팀은 승, 승수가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영승 팀은 두 팀이 나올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영승 팀은 일 번 팀에게 어, 패배를 했어야 되죠. 그러니까 영승 팀이 <clears throat> 어, 일 번 팀에게 승리를 했다면 영승이 아니고 일 승 이상일 테니까요. 그래서 y라는 확률 변수를 이 일 번 팀에게 패배한 그 팀, 그러니까 영승 팀의 그 후보죠. 그, 그 팀의 승수라고 어, 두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음과 같은 이항분포를 따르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일 번 팀에게 이미 패배를 했기 때문에 이 나머지 두 경기에서 각각 이길 확률이 이분의 일인 이런 이항분포를 따르게 됩니다. 그리고 한 경기는 다른 경기의 승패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했기 때문에 이 일 번 팀이 일 승을 하는 사건과 이 영승 팀이 없다는 그런 사건은 독립 사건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계산을 하고 싶은 확률은 일 번 팀이 일 승할 확률 곱하기 영승 팀이 없을 확률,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볼 수 있습니다. X는 이런 이항분포를 따른다고 했기 때문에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x가 일일 확률을 다음과 같이 계산을 해줄 수 있죠. 삼 씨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일승, 이분의 일의 이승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y가 영일 확률은 마찬가지로 이 이항분포를 따르고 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계산을 해줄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확률은 계산해보면 팔분의 삼이 나오고 얘가 사분의 일이 나오기 때문에 사분의 삼이 나오죠. 그래서 곱하면 삼십이분의 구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 각각 확률을 우리가 이런 식으로 구했기 때문에 이 두 확률을 더함으로써 이 일 번 팀이 사 위가 될 확률을 다음과 같이 계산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마지막 문제는 이 확률과 통계에 나오는 이 다양한 개념들을 좀 포괄적으로 이해하고 있는지를 문제, 묻는 문제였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이 상경계열 온라인 모의논술 해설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